자, 연립 이 차 방정식입니다. 자, 연립 이 차 방정식은 지금 보니까 이 차가 들어있으니까 우리가 식 중에 뭐가 있다? 식의 이 차식이 존재하는 거죠. 자, 미수가 두 개인 연립 이 차 방정식의 풀이 되어 있어갖고, 자, 내용들이 있지만 제가 이걸 케이스별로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첫 번째는요, 보니까 일 차와 몇 차죠? 이 차가 있네요. 우선 일 차와 이 차식이 이렇게 두 개가 연립되어 있으면요. 자, 어떻게 하나 했더니 x를 y 플러스를 바꾸죠. 결국 일 차식을 어떻게 이 차식에 대입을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원래 x였던 게 y에 관한 문자가 될 거고, 그리고 아래에 있는 이 차식은 결국 뭐가 돼요? 한 문자에 관한 식이 되겠죠. 그래서 우리는 아래에 있는 식을 통해서 어, 오른, 아래에 있는 식을 한 문자로 정리를 해주면 다음처럼 인수분해서 y값을 구하게 될 거고요. 그 y값을 어떻게 해요? 원래 있던 일 차식에 넣게 되면 지금처럼 y값과 x값을 구하게 됩니다. 첫 번째에서 일 차와 이 차가 있는 경우고요. 자, 두 번째는요. 가장 대표인 거. 자, 보시는 것처럼 이 차와 이 차가 있네요. 자, 이 차와 이 차가 있을 때는요. 자, 우리는 일단 첫 번째 보시는 것처럼 뭐죠? 어느 한쪽이 결국 일 차식의 곱으로 뭐가 된다? 인수분해 된다. 결국 중에서 한 개가 인수분해가 되면 우리는 그 인수분해된 결과를 어떻게 해요? 다시 일 차식에다가 이 차식에다가 대입을 합니다. 자, 그러고 보니까 자, 우선은 기역을 보니까 인수분해가 돼서 x 마이너스 y와 x 플러스 이와이로 나오죠. 그럼 다음처럼 일 차식이 다시 만들어졌네요. 그럼 일 차식을 어떻게 해요? 주어져 있는 이 차식에다가 이렇게 하나씩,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하나씩 대입을 해가지고 결국은 각각의 경우에 일 차식과 이 차식의 식의 강으로 만들어가지고 문제를 해결합니다. 자, 그런데 두 번째는 뭐냐면 똑같이 이 차식, 이 차식인데요. 문제는 뭐냐면 모두 인수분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두 이 차식 모두 인수분해가 안 되면 우리는 이거 어떻게 하느냐. 첫 번째는 뭐하죠? 이 차항을 소거합니다. 자, 이 차항을 소거하면 어떤 이 될까요? 자, 이 차항이 사라지면 전체 몇 차식이 돼요? 일 차식이 되겠죠. 그럼 어떻게 해요? 그걸 다시 일 차식을 원래 있던 이 차식에 우리가 맨 처음 케이스처럼 대입을 해가지고 문제를 풉니다. 자, 보시면 두 개가 이렇게 나왔는데 이 차식인데 기역과 니은을 빼면 x, x, y, y 사라지니까 다음과 같은 일 차식이 나오죠. 일 차식을 다시 어떻게 해요? 둘 중에 아무 식에나 넣어서 대입을 하게 되면 한 문자의 값이 나오고 다시 그 문자의 값을 우리가 나왔던 이 일 차식에 대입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근이 나오게 되죠. 자, 그런데 두 번째는 어떠냐면요. 똑같이 이 차식, 이 차식인데요. 지금 동시에 뭐죠? 인수분해가 똑같이 안 돼요. 그러면 아까는 우리가 이 차 항을 없앴죠. 지금 뭘 없애냐면요. 지금은 상수항을 소거합니다. 상수항을 소거하면 결국 몇 차식이 될까요? 결국 이 차식이 되는데 결국 뭘로? 문자로만 되어 있는 이 차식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문자로만 된 이 차식 우리는 이때 어떡하죠? 다시 이때 이게 인수분해가 될 거예요. 그러면 인수분해가 되면 결국 몇 차식이 되는 거예요? 결국 일 차식이 만들어지겠죠. 그럼 다시 그거를 원래 있던 이 차식에다가 대입하시면 됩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우리가 이 차식 인수분해하지 않는 경우일 때 보니까 팔하고 사가 있는데 보니까 이 차식의 모양도 틀리기 때문에 모두 이 차식을 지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우리가 아래쪽에다가 이를 곱하고 더하게 되면 지금 것처럼 x, 그다음에 마이너스 엑스와이, 그다음에 이와이, 그다음에 이엑스에서 정리해주면 이런 식으로 해서 왼쪽이 모두 다 뭘로만 되어 있는 문자로만 되어 있는 이 차식이 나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이를 인수분해해서 결국 일 차식 두 개로 만들게 되고 각각의 일 차식은 원래 있던 식에다가 대입하게 되면 다음처럼 두 개의 근이, 두 개의 해의 쌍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엑스, 와이에 대한 대칭식인데요. 자, 엑스, 와이에 대한 대칭식. 대칭식이란 말은 뭘까 했더니, 자, 보세요. 엑스, 와이를 바꾸면 원래 있는 식이 된다. 결국 무슨 말이냐? x의 삼 승, y의 삼 승 플러스 삼 엑스와이처럼 주어져 있는 게 일단 x, y가 하나씩인데요. 제가 x를 y로, y를 x로 바꿔볼게요. 그러면 x의 삼 승은 y의 삼 승이 되고, y의 삼 승은 x의 삼 승이 되고, 그 다음에 삼 엑스와이는 삼 와이엑스인데 중요한 건 뭐죠? 엑스와이는 실수이기 때문에 두 개의 식은 서로 같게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이걸 대칭식이라고 하는데 이때는 우리는 어떻게 하냐? 지금 보신 것처럼 어떻게 해요? 두 엑스와이의 합과 두 엑스와이의 곱을 나타내요. 자, 그럼 결국 이거는 뭐가 되냐면 엑스와이를 뭐라고요? 두 근으로 하는 t에 관한 식이 나오겠죠. 그리고 t의 제곱의 계수는 일로 한다면 두 근을 나타내는 건 이렇게 표현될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럼 우리가 다음 이 차식을 풀게 되면, 자, 이 차식이니까 풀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죠. 첫 번째 가장 대표적인 거 인수 분해. 두 번째는 뭐예요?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의 공식을 써서 풀 수 있겠죠. 그렇게 되면 거기서 나오는 t값은 결국 우리는 x 또는 y의 값이 될 수가 있겠죠. 됐습니까? 자, 그래서 아래쪽에 보시면 지금 보시면 x, y, x 곱하기 y 모양만 봐도 뭔가 t가 나죠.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합과 곱을 a와 b로 치환하면 결국 a와 b에 관한 식이 나오죠. 그럼 우리는 a는 얼마고 b는 얼마냐 그랬는데 a는 결국 x 플러스 y고요. b는 x 곱하기 y가 되고 두 개의 값을 우리는 다음같이 t에 관한 이 차식으로 만듭니다. 자, 그러면 우린 t에 관한 식을 인수분해를 했다고 하셨을 때 t는 뭐가 돼요? 마이너스 일과 이가 되는데 중요한 건 여기에 분명히 x 또는 y라 그랬는데 x가 첫 번째는 마이너스 일일 수도 있지만 또 이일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가 나오죠. x가 마이너스 일인 경우랑 x가 이인 경우. 그럼 나머지 하나의 근은 뭐가 될까요? 당연히 y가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다음처럼 대칭식일 때는 어떻게 한다? 연립, 어, 이 대칭식일 때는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관계 같은 걸 이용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겠죠.